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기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청소기 톡톡의 이라경.
안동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임프로님.
저희가 오늘은 왜 모였을까요?
네, 저희 클레온의 보석 같은 장비 하나하나가 다 보석이지만 정말 진주 같은 우리 프로 30M이죠.
네. 네. 네.
이게 프로 30M은 저희가 카펫 세척기를 만든 게 1988년 올림픽 막 하면서 외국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카펫을 청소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들어 달라 국가적 부름을 받고 만들어냈습니다.
네. 88년. 네. 네네. 네.
이제 88년부터 2000년까지 12년 동안은 S2000이라는 장비가 이제 저희 이 화면에 띄었는데 이게 저희 본사에 한 대 있는 이 장비인데요.
네네. 네. <laughs>
촬영할 때 못 가져와서 이해해 주시고, 이 제품이 88년부터 2000년까지 12년 동안 저희 카펫 세척기로 네.
네. 처음에 출시된 죠.
그리고 나서 저희가 2001년부터 프로 30M이 나왔죠. 물론 프로 30M 이전에는 원래 페르시아라는 모델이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페르시아요.
페르시아에서 카펫을 많이 만들었다고.
네.
그래서 그 제품이 원형이지만 그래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본다면 2001년도부터 생산되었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2001년까지 24년 동안 진화 한 두 번의 큰 모델 체인지를 통해서 현재 모습으로 자리 잡았죠.
네.
이게 프로 30M.
자리 잡은 30M, 프로 30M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소형 카펫 세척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2014년에 나온, 지금 딱 10년 됐네요.
네.
프로 402가 나온 게.
네.
그래서 특히나 최근에 올해 한 2년에서 3년에 걸쳐서 할 업그레이드를 한 번에 했습니다.
네. 네. 그냥 폭풍 성장해버린 402 제품.
네, 그래서 프로 402를 지난 총 5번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네. 네. 그쵸.
이제 어떻게 보면 원형은 1988년부터 나왔던 프로 30M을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프로 30M입니다, 여러분.
30M은 역사가 1988년부터 시작이 되었죠. 지금 횟수로 보면은 36년 동안 업그레이드, 마르고 닳도록 <laughs> 개선한 모델이 프로 30M입니다.
네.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12년 동안 투명한 아크릴 재질. 투명한 아크릴 재질은 속이 보여서 좋긴 한데, 근데 단점은 무겁고 또 파손에 약하니까 파손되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2001년도에 몰딩 성형 기법으로 프로 30M을 만들었죠.
네네. 자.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가벼워졌고, 물론 이제 속이 완전 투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오수탱크하고 정수탱크는 투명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가 있으세요.
네. 보인다는 점, 투명하게. 네. 네.
투명한 재질로 돼 있어서 속이 얼마만큼 찼나, 오염물질이 얼마만큼 잘 흡입되나.
네. 그쵸.
그리고 그래도 투명에 대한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제 2014년도에 프로 402가 나오면서 완전 투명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30M과 프로 402 두 가지 모델로 이게 남았죠.
네. 네. 그러면 PRO-30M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듣고 보니까 약간 엄마 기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이게 얘를 모태로 이제 프로 402가 나온 거죠.
네. 아.
그래서 카펫 세척기를 영미권에서는 분사하고 추출하는 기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네.
어떻게 보면 복합 기능이에요.
네.
분사하는 펌프가 있고 흡입하는 모터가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히터 기능까지 넣어가지고 세 가지의 기능을 복합적으로 수행하는데, 그 모태가 된 기계가 이제 30M이니까 30M도 당연히 그 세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히터가 있나요?
<laughs> 분사, 흡입, 히터.
네.
이제 그게 약간씩은 더 세죠.
네.
예, 크기도 크고, 이거는 아무래도 홈 클리닝용, 홈 케어용, 그다음에 이거는 오피스, 커머셜, 예, 클리닝.
네네네. 그쵸. 그러면은 30M은 좌석이 많은 곳에서 사용하기가 좋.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홈 케어를 기본으로 생각을 해보면 침대 매트리스가 있고, 그다음에 소파, 바닥에 깔려있는 카펫과 러그, 이거 세 가지가 크게 대상물인데, 커머셜로 넓혀서 보면 침대가 제일 많이 깔려있는 곳이 어딜까요?
네. 네. 아, 네. 그래도 호텔, 모텔, 뭐 요양원 같은 기관이지 않을까요?
예, 호텔, 예, 요양원, 예, 병원, 호텔, 모텔, 그다음에 기숙사, 예, 이런 단체 생활하는 곳들의 침대 매트리스가 많아서, 예, 본격적인 커머셜 장비인, 예, 프로 30M으로 작업을 하시죠.
네. 네. 그쵸. 네네네네, 맞아요. 네. 네. 네.
힘이 좋고 용량이 크니까 한 번에 물도 이거는 10리터밖에 안 들어가지만 얘는 30리터가 들어가니까 한 번 채우고 나서 더 오래 작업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잠깐 히터하고 분사량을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수돗물의 온도가 15에서 20도인데 평균 한 15분 정도 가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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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아, 히터 가열 시간이 15분.
네, 근데 분사량이 0.7리터예요.
네. 네.
그러니까 10리터 가득 채우시면 대략 한 15분 정도, 예, 계속 물이 나오거든요. 근데 가열 시간도 15분, 나오는 양도 15분.
네네. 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계속 물을 채우고 계속 분사해도 계속 60도로 유지된다는 거죠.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거.
네네, 히터의 기능이 1200와트 세니까 얘는 이보다 살짝 더 세요.
네. 네.
히터가 1300와트, 분사 압력은 20psi인데 요거는 100psi.
네. 네.
그다음에 흡입력은 1300와트가 두 개 들었고 요거는 1500와트가 두 개 들었습니다. 총 소비 전력을 계산해 보면 이제 3800와트라서 220으로 나누면 약간 16점 몇 암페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아주 안전한, 예, 가정용 콘센트 20암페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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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히터하고 흡입 모터를 동시에 켰을 때도, 예.
아. 아, 그러면 우리 30M을 가정용에서 사용했을 때 차단기가 내려가는 그런 걱정은 없을까요?
네, 이거는 이제 결론적으로 19.5암페어 이하로 나와요.
네.
그래서 가정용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 흡입 모터는 1500와트 두 개니까 3000와트가 들었고요.
네.
그 다음에 히터는 1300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합치게 되면 4300와트.
네.
흡입력하고 히터의 능력이 전기의 거의 99%를 차지하고, 분사 펌프는 5와트 미만이라서 아주 미미하니까, 그래서 네네네.
네. 네. 걱정이 없는 거네요, 그러면.
그래서 이게 100psi라고 하더라도 와트 수가 5와트 미만이기 때문에, 그래서 총 제일 중요한 그 두 가지 흡입 모터하고 히터 합쳤을 때 요거는 16.3A 정도, 19.5A 정도라서 가정용에서도 쓸 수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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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는 상업용 커머셜이라고 하죠.
네.
보통 상업용 건물의 누전 차단기는 30A로 되어 있어요.
아주 걱정이 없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 아시는 분은 아, 이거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
아주. <laughs> 네.
예.
그러면은 얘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은 뭐 호텔, 모텔, 시트 많은 영화관에서도 쓸 수 있고 많은 곳.
네. 그렇죠. 예, 침대 매트리스가 많은 예, 병원, 그다음에 이제 요양원, 그다음에 기숙사, 호텔, 모텔 이런 곳들에서 많이 의뢰가 오시죠.
네. 네.
그다음에는 이제 소파. 소파가 이제 외부로 나가면 앉아 있는 곳이 많은 곳이 먼저 떠오르는 게 기차?
쇼파. 그 기차, 전철, 코레일.
<laughs> 둘 다 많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이게 전철, 지하철, 코레일, KTX 예, 많이 깔려 있어서 프로 30M을 제일 많이 쓰신 데는 역시 한국철도공사, 코레일, 그 다음에 서울 지하철, 부산, 인천, 대구, 광주 다, 예, 대전 다 저희 거를 많이 쓰고 계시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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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우. 방방 곳곳에 클레온이 있네요. 네.
그 다음에는 카페에서도 많이 쓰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카페요? 카페도 들어가나요?
카페 2024년 6월 현재 스타벅스 하나 오픈하면 저희 요 청소기, 이거 잠깐 뒤에 살짝 깨알 광고, <laughs> 이 제품이 하나씩 들어갑니다.
와우.
그러니까 스타벅스에 한 1600개 판매했다는 <laughs> 실적을 보유한 회사거든요.
아, 네. 네.
스타벅스에서 저희 제품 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물론 이거는 일반인들이 일반 용도 바닥 청소 이런 걸로 쓰시기 위해서 이제 스타벅스 본사에서 직접 하시는 거고, 네, 스타벅스에서 쓰는 시트, 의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전문가가 전문 장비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저희 프로 402 또는 프로 30M을 쓰시면, 네, 아까 카페 같은 곳, 네, 그 다음에는 영화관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아무래도, 그쵸. 네. 아, 출동하는군요. 우리 신고 카페도 있었고, 영화관.
예, CGV나 이런 데서, 예, 교회나 강연장, 극장, 예, 예를 들자면 서울시청 홀, 서울시청에서도 예, 30M을 한 3대씩 예, 사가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저희 제품을 많이 쓰는 곳들, 그리고 앞으로 더 확산될 현장을 <laughs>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네. 엄청 많죠. 교회. 그쵸. <gasps> 아, 네. 음, 네.
그래서 프로 30M을 설명드리는데, 일단은 이 흡입 툴이 원래 프로 402도 계속 38mm, 예, 사실 국제 표준이에요.
아, 어. 네. 네.
약간 38mm 굵은 호스를 쓰다 사용자분들의 니즈가 한 32mm만 해도 충분하겠다.
네. 네. 32.
30M도 같이 이번에 32mm 부속으로 통합을 했어요.
네. 아, 도요?
네네.
아,
그래서 프로 402를 쓰시다가 요거를 쓰실 때 만약에 두 개를 같은 현장에 갔을 때 예, 분사하고 흡입하는 저 매트리스 툴 이런 것들이 호환될 수 있게끔 개선이 됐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번에 30M 설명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프로 402 하고 약간 다른 것이 여기는 이제 전문가용이니까 프로 402는 연결식이라서 휴대성, 경량성은 좋은데 아무래도 더 강한 압력을 주기 위해서는 전체가 통으로 스탠으로 된 전체 완전 툴.
그러니까. 네. 네. 네네. 음, 멋있게 생겼어요.
요게 이제 프로 30M <laughs> 원래 그 다음에 핸드 툴도 프로 402와는 달라서 약간 스탠으로 된, 예, all stand hand tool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힘을 더, 예, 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툴. 네네네. 네. 강하게.
무게감도 있고 더 눌러주는 힘도 있고, 이제 all stand hand tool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소형 매트리스 툴, 예, 좁은 매트리스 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소형 모델인 프로 402가 지금 뒤에 있는 절반 완두 툴, 그 다음에 넓은 매트리스 툴이 들어가기 때문에 30M도 이렇게 지금 총 5가지의 흡입 툴이 들어가게 되죠.
핸드 툴. 아, 앞이 좀 좁네요, 얘는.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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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툴은 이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네네.
물론 이제 프로 30M은 용량이 더 크고 한데 약간의 아쉬운 점은 건식 기능은 없어요. 예, 건식 기능 없이 습식 only.
식만 가능한.
네. 그래도 어느 한 가지를 완벽하게 잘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안에 다시 물 필터 기능을 넣으면 어떨까?
그럼요. 네.
그러면 또 무거워지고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습식 전용 기계라는 것은 좀 알아주시고, 그렇지만 물탱크, 정수탱크 각각 30리터, 30리터.
네. 습식의 주력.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펙을 알아보시면 아무래도 더 세죠.
네네. 네.
1300W짜리 모터가 두 개인데 얘는 그 흡입 모터가 1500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네.
흔히 얘기하는 걸로는 파이가 143파이거든요.
네.
143파이에 2단짜리 모터가 두 개 들었고, 얘는 143파이 직경 3단짜리가 두 개 들었어요.
네. 아.
바람을 일으키는 팬의 크기와 두께로 어떤 흡력이 결정되거든요.
네. 오. 네네.
프로 402는 이제 2600W의 흡력을 가지고 있고, 프로 30M은 3000W, 1500W가 두 개가 들어있어서 흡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3000와트. 네. 네네.
그 다음에는 이제 히터 1200W, 그 다음에 1300W로 살짝 더 세고요. 분사력은 20psi, 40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돗물이 40에서 50psi 사이의 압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프로 402는 그 20psi니까 수돗물 압력의 한 절반 정도.
402. 네.
수돗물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수도꼭지를 반 정도 손가락 살짝 막으면은 직선으로 세게 나가잖아요.
팍 나와요.
그 압력이 상당히 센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프로 402는 그 수돗물 압력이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
그 다음에 이것은 100psi니까 수돗물 압력이 한 2배가 살짝 넘는 거죠.
2배 이상.
그 분사력이 중요한 이유는 보통 매트리스나 소파는 올이 없고 레이어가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물을 침투시키고 안에 있는 오염원을 뜨거운 물이나 세제에 녹여서 빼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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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내.
보통 저희 제품으로 뿌리는 것도 있지만 수동이나 전동식 스프레이로 미리 세제를 침투시키죠.
네. 네. 네.
물하고 같이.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활성화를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뽑아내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린스라고도 하거든요.
약간 시간을 뒀다가 네.
맑은 물로 이게 다시 두 번, 세 번 물이 순환되면서 이제 안에 있는 거를 이제 빼내는 거죠.
아, 그렇군. 빼내는.
물이 남아 있으면 프레임을 손상시키거나 나무나 또는 스프링을 녹슬게 하거나 곰팡이가 또 오히려 완전히 뽑아내지 못하면 오히려 더 습기가 들어가면서 곰팡이가 증식돼 가지고 케어 받고 났는데 곰팡내가 나나요.
아, 곰팡이가 생겼겠네요. 네, 습하니. 아, 안 돼요. <laughs> 네. 네. 문제가 생기는.
그래서 two motor를 강력하게, 그래서 보통 경험 많으신 베테랑께서 아, 이거는 작업 속도도 속도지만 고객의 완전한 만족을 위해서는 two motor가 기본이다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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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저희도 30M은 100psi인데 100psi가 카펫에서는 반드시 필요해요.
네. 왜죠?
이렇게 올이 최소 한 3, 4mm에서 길게는 뭐 거의 10mm 가까이 나 있기 때문에 20psi로는 사실 뿌려주고 침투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올 사이로 스며들려면 더 많이 뿌려야 돼요.
네. 네, 이렇게 자라있죠. 네. <gasps> 시간도 오래 걸리겠네요.
근데 네, 이게 100psi를 쓰게 되면 그 분사력이 있기 때문에 그 올 사이로 세제를 또는 이제 온수를 깊숙이 침투시킬 수가 있어요.
네. 어.
서구권에서는 아무래도 가정용 그 카펫 세척기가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스스로 매트리스나 소파를 청소하니 전문가용 소형 장비가 없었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세계 최초의 40m급 투모터 매트리스 케어 장비가 나온 거고요.
아. 아. 아, 그럼 한국 문화에 아주 특화된 모델인.
예.
네.
20psi 정도만 돼도 매트리스하고 소파를 청소하기는 충분하다.
아, 문제 없이 청소할 수 있다.
네, 이게 카펫처럼 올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분사하고 흡입되기를 기다리면 물이 안으로 스며들고, 프로 402는 이제 그 정도로 충분한데, 그래도 이게 본격적으로 100psi가 되면 매트리스나 소파 청소할 때도 속도가 더 빨라져요.
네. 네. 아. 네. 네. 빠르고 힘도 훨씬 좋고.
네, 아무래도 분사량이 이거는 약 1분에 1.2리터 정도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네.
프로 30M의 장점은 프로 402보다 흡력이 더 세고 분사력도 더 세고 히터도 조금 더 세고, 그래서 그 세 가지 기능이 더 강화돼서 비즈니스라는 것은 결국은 시간 단축, 고객 만족이라서 만족은 올리고 시간 줄이는 게 결국은 비용이니까 비용은 줄이고 만족이 높아지니까 둘 다 좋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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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네.
전문가께서는 만족도가 높아지니까 더 많은 수익이 가능한 것이고, 고객님으로서는 사실 오래 2시간 동안 정성 들여 하시는 것보다는 똑같은 1시간인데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만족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프로 402와의 비교를 통해서 툴은 네, 이번에는 잠깐 구조를 볼까요?
엄마 모델을 한번 알아봤네요, 오늘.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전선을 이제 손잡이 역할도 하고 전선 감기 역할도 하니까, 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맑은 물 넣는 정수 탱크.
아, 가마 정리하고
그 다음에는 정수 탱크 커버를 열면 안에 이게 보일 수도 있죠.
정수 탱크 이렇게 열어서.
예.
오, 투명하게 보이네요.
네, 여기도 같이 정수 필터가 있으니까 한 번씩 세척해 주시고, 네, 정수 필터 기능 구조는 같고요.
아, 지난 편에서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거는 오수 탱크.
네.
그래서 흡입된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대모경으로 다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수 탱크와 정수 탱크가 이렇게 앞뒤로 있지만 이렇게 연결돼서 한 번에 열립니다.
와, 중간에서 열리고.
정비성이 또 중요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보이지 않으면 관리가 안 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이니까, 네, 한 번에 전체가 열리니까.
시원하게 보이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흡입 모터 두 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3단짜리 모터라서 1500와트, 그 다음에 여기는 분사 펌프죠.
아, 두 개. 3단. 네.
100psi, 1300와트의 히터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공기의 흐름이 중요하고, 배기 공기는 바닥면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서 옆으로 튀어나오면 또 작업자나 이제 여러 가지 흐트러뜨리니까.
아. 네. 또 아래로 나갈 수 있게 설계가 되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흡입 모터를 이게 직렬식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흡입 모터 1, 흡입 모터 2가 직렬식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깔끔하고요.
아.
그다음에 분사 펌프, 그다음에 히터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다음에 방수 구조가 잘 돼 있어서 밖에서 이제 물이 넘치더라도 밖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탱크 아래에서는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배수 장치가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뒤에 맑은 물을 고 작업을 하시고 마지막에 물을 빼실 때는 이제 배수 호스로 이게 네네네, 배수 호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밑으로 나가는.
이제 30M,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전 활용이죠.
네.
분사하고 흡입되는 것. 프로 402가 더 작은데도 건식 기능이 있어가지고 프로 402의 사용 방법을 마스터하셨으면 프로 30M은 사실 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아, 네.
힘센, 조금 더 큰, 이제는 형님으로 불러야겠네요.
네. 네, 형님으로.
<laughs> 예, 네네. 프로 402가 조금 늦게 나왔지만 수량으로 보면은 더 많이 팔리는 제품이니까.
네. 아, 네네.
그래서 프로 302의 <laughs> 힘을 보여드려야죠.
네, 좋습니다.
힘내라 힘. 402가 기능은 좀 더 많지만 건식 기능까지 있고 공기정화 기능도 있으니까 습식 기능은 아무래도 한 수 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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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30M이 탱크도 크고 흡입 모터, 분사력, 히터 다 강하니까.
힘이 좀 세죠? 네.
그래서 진짜 본격적인 카펫 세척기다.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vacuum 1, vacuum 2, 흡입 모터 하고 그 다음에 펌프, 그 다음에 히터 뭐 동시에
오. 네. 다 온하고. 네. 오.
카펫 러그 같은 경우에 프로 30M으로 하면 좀 더 강한 분사력으로 물을, 세제를, 온수를 침투시키고 그다음에 흡력이 세니까 모든 게 다 프로 402보다는 한 수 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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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힘이 조금 더 세고.
그래서 지금 이제 핸드 툴 하고 이제 완드 툴도 더 강하고 무거운 all stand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
그리고 여기에 프로 402에도 쓰는 툴을 다 쓸 수가 있다는 게 편하시죠?
그래요.
넓은 매트리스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좁은 매트리스 tool, hand tool, 절반 wand tool 기본으로 다 쓸 수가 있는.
오. 네. 풀부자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402와 302 같은 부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laughs> 네. 네. 같이 호환이 된다는 거.
프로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닿는 게 뭘까요?
매트리스요. 자는 시간.
맞아요. 그 다음에 소파, 그 다음에 이제 카펫, 이게 그런 것들을 특징이 포근함을, 안락함을 주기 위해서 쿠션감이 있는 어떤 패브릭 재질이 많은 거죠.
<laughs> 네. 네. 좌석 시도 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끈한 바닥이면 간단하게 누구나 일반인들이 쉽게 청소하지만 오염원들이 침투하기도 하니까 걔를 나와라!
네.
해서 빼주려면 전문가용 장비, 그다음에 전문가용 케미컬 필요한 것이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진짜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장비가 클레온의 프로 시리즈입니다.
프로 시리즈입니다.
여러분들 전문가께서 왕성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저희 클레온이 프로 시리즈 개발 잘 끝내놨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여러분들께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도와드릴 수 있게끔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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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청소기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청소기 톡톡의 일학연.
안동화였습니다. 안녕.
안녕!